자, 여러분들 HLB 보도록 할 겁니다. 에이치엘비가 상승세 보여주다가 이때 한번 음봉으로 조정을 받고 자, 밑꼬리 달았다가 다시 반등 나왔죠. 종가에서는 좀 어느 정도 회복을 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 한번 눌림으로 마무리 짓고 그대로 다시 한번 좀 치고 나가줄 수 있을지 아니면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을 염두해야 되는 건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여러분들 에이치엘비는 지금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바로 에프디에이죠. 사실 이 종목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지금은 에프디에이만 보시면 됩니다. 리보세라닙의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재도전과 경영적 인쇄 쇄신을 통한 기업 가치의 변곡점에 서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주가가 절대 높다고 볼 수 없거든요. 오히려 그 이상에 대한 부분을 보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상당한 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이 자리도 그렇고 이 자리도 그렇고 다 에프디에이 임상에 대한 기대감이 올랐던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제 임상 재신청을 하죠. 그동안 실패하면서 중간중간 급락이 나왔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재신청을 하는 거는 이 문제가 되었던 부분들을 전부 보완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한 기대감은 몰려 있지만 문제는 많은 분들이 실패에 대한 경험들이 많았다 보니까 아직 눈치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에프디에이 허가 재신청에 따라 승인까지 결과가 굉장히 기대가 커요. 다만 이제 에프디에이 원래 재신청을 작년에 한다고 했었는데 올해까지 밀렸죠. 그래서 올해 상반기 내에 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문제가 되었던 게 이 에이치엘비가 아니라 항서제약입니다. 그래서 항서 쪽에서 지금 문제가 되었던 씨엠씨 부분에 대한 보완 이후로 다시 한번 신청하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야말로 승인에 따라 주가에 대한 value 자체가 완전히 re-rating 되면서 전고점들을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랠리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자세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를 확인하는 게 어려울 거예요. 에이치엘비는 지금 차트를 분석하거나 뭐 매물대를 보고 이런 게 아닙니다. 무조건 에프디에이 하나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어떤 걸 알고 가야 될지 그 내용을 좀 정리해 놓은 게 있는데, 문제는 이게 좀 영상에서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따로 이렇게 리서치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내용 전달 드릴게요. 지금 HLB 주가에 대한 방향성, 상방인지, 그리고 어떤 호재, 특히나 에프디에이 관련해가지고 문제가 되었던 부분들, 그리고 보완이 되었던 부분, 또 앞으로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될지 승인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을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 결과 자체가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꼭 알고 가셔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좀 영상에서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자체 좀 따로 전달 드린다는 거죠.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 하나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에이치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에이치엘비에 대한 정보 전달 드릴 거고, 정보는 무료로 전달 드릴 겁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놓치지 말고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김태한 전 삼바 대표라는 실무형 리더십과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 대한 승인 자신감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승인이 되자마자 공급망을 통해서 바로 시장에 공급할 수 있는 준비까지 끝마치고 있다는 거죠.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디테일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이 종목 자체에 대한 방향성에 확신이 생기거든요.
정보가 부족하니까 확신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내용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다만 이게 아까 설명드린 대로 좀 시장에 잘 알려져 있지 않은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영상에서 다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도 있고, 그 대신 여러분들에게 내용 자체를 전달 드린다는 거죠. 정보도 무료로 전달 드리는 만큼 혹시라도 아까 요청 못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에이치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에이치엘비에 대한 정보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과 한 가지 더 볼 게 있는데 바로 지금 증시에 대한 움직임입니다. 제가 이 당시 고점에서 말씀드린 게 이거 조정 나왔을 때 전혀 걱정하지 말라고 했죠. 대신 여기 저항이 강하기 때문에 여러 번 도전한 다음에 뚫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그 제가 세 번째 굉장히 강조를 드렸죠. 이 세 번 돌파한 이후로 역시나 돌파 나오면서 추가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 이 자리도 그렇고 이 자리도 그렇고 전혀 이탈할까 걱정 없다면서 말씀드린 게 뭡니까? 이 구간을 기점으로 시장 자체가 이제 선별적 장세에 들어갔다는 거였죠. 박스권 매물 소화 구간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선별적 장세의 특징이 가는 놈만 가요. 안 가는 놈은 안 갑니다. 근데 지금 이 고점 뚫었을 때 뭘로 뚫었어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뚫은 거잖아요. 그 외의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았거든요. 그 때문에 지수가 급등하는 것 대비 소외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건 다 시장의 선별적 장세라서 그래요. 최근 불장이라고 들어왔던 분들 모두 갑자기 투자에 대한 난이도가 확 올라갔다고 느껴지실 거거든요. 근데 그게 전부 다 내가 어떤 종목을 골랐냐, 어떤 섹터를 선별했냐에 따라 이 체감 난이도가 극과 극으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지금 종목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근데 아무래도 여러분들 종목 선별하는 게 어렵죠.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따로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 여섯 시마다 여러분들에게 당일 관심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오전 여섯 시라고 적혀있는 거 확인되고 계시죠? 지금 나갔던 것 중에 하나 가져온 건데 십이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자, 그날 아침 여섯 시에 동양고속을 말씀드렸어요. 이제 매수가 만 삼천 원 이하, 매도가 이만 오백 원 이상을 본다. 자, 이제 정부 재개발 추진에 따라 강남 복합개발 추진, 그리고 이런 모멘텀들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대장주가 천일고속인데 천일고속은 거래량이 너무 적어가지고 잡을 수가 없고, 그 대신 동양고속에 대한 눌림이 유효하다. 참고로 목표가는 그냥 참고치로만 보는 거지 그 이상도 전망이 가능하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여섯 시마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본다면, 자, 이게 동양고속의 차트입니다. 이제 말씀드린 날이 바로 이날이죠. 이날이 십이월 일일 월요일이고요. 자, 아침에 시초가 만 삼천팔백십 원, 근데 저가가 만 이천오백사십 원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매수 기회가 충분히 나왔죠. 그래서 매수가 됐고 그 다음 날에 바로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오늘도 보니까 상한가에 또 들어갔네요. 자, 이처럼 지금 시장이 가는 놈만 가는 장입니다. 변동성이 큰 장이기 때문에 이 선별적 장세에서는 어떤 종목을 골랐는지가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단순히 주가가 올랐다가 빠졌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을 왜 들어가야 하는지 그 모멘텀에 대해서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상한가에 들어간 만큼 내일 또 추가 흐름 기대할 수 있겠죠. 이게 선별적 장세의 특징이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주 전달 드리고 있는데 좀 관심이 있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신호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그 문자 확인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받아보실 수 있게 전달해드릴 거고요. 자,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전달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무료로 전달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보세요. 왜 이 종목에 들어가야 되는지 그 이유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자, 매일 아침 여섯 시입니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말씀드리고 있는 만큼 꼭 확인 한번 해보세요. 더구나 신청하신 분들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삼성에서 다음 먹거리로 좀 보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삼성은 대규모 엠앤에이만을 추진을 해왔었어요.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고, 특히 그 오디오 부분도 하나 있었고, 이번에 플렉트까지 인수를 했었죠. 이제 젤스까지도 확보하면서 지금 삼성전자는 앞으로 성장 산업에 대한 그 기틀을 계속해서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빠져있는 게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에이아이 분야예요. 이게 특히 지금 하드웨어는 뭐 만들었다 치더라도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확보한 자금이 얼마나 있냐면요. 현재 현금성 자산만 백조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순현금만 본다 하더라도 팔십육조죠. 엄청난 자금을 확보한 상태고, 삼성전자가 그동안 공격적인 엠앤에이를 안 했었던 만큼 이번에 본격적으로 엠앤에이를 추진하면서 특히나 에이아이, 자, 이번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도 반도체 납품을 허가를 받으면서 그에 따른 추가적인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투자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은 엄청난 수혜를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직수혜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기대감을 갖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좀 나는 장기적으로 종목을 좀 바라보고 싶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단타 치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 이 내용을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였고 얘네들은 해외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죠. 지금 확인된 종목 하나가 이 에이아이 대규모 투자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핵심 수혜주로 떠오를 거고 특히 백조에 대한 대규모 자금 지원, 그에 따른 엄청난 성장세와 함께 에이아이라는 강한 테마가 붙으면서 안정적으로 그 성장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근 보시면 조선도 그렇고 뭐 원전도 그렇고 상승세가 단숨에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올라가잖아요. 꾸준한 상승 흐름. 지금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내용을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삼성 인공지능 대규모 투자 그리고 소프트웨어 관련해가지고도 좀 기대할 수 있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결과를 좀 볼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 전달 드리려고 하니까 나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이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빠르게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에이아이 관련해서 굉장히 기대할 포인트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모든 종목들이 다 반등한 게 아니죠. 그 사이에서 숨어있는 진또배기 종목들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더 이상 손실 보지 말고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성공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좀 종목 알고 싶다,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